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마스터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 수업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 수업은 Eyedropper tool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tool이냐? 한마디로 스포이드 tool이라는 겁니다. 스포이드 tool은 되게 많이 실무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업 잘 들으시면은 실무에서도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수업도 집중해주세요. 그럼 모두 다 수업하러 가볼까요? 수업하러 가요. Let's go! 그럼 포토샵을 켜주시고요. 저는 tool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미지를 한 장 불러올게요. 짠! 이미지가 등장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tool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tool은 여기 보시면 스포이드 tool이라고 Eyedropper tool이라고 되어 있어요. 옆에는 단축키 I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저희가 지금 이동 tool이 선택되어 있어요. 이동 tool이 선택되어 있는데 저희가 I를 한번 눌러볼게요. I를 누르니까 스포이드 tool로 바뀌시는 거 보이실까요? 다시 저희가 이동 단축키 뭐라고 했죠? V라고 했습니다. V 눌러주시면 이동 tool로 변경되는 게 보이시죠? 거기서 다시 I를 눌러볼게요. I를 누르면 이렇게 스포이드 tool로 바뀝니다. 그리고 스포이드 tool 옆에 보면은 요렇게 작은 삼각형 모양이 보여요. 요거는 뭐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밑에 도구들이 숨겨져 있는 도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1초 동안 꾹 왼쪽 마우스 누르면 요렇게 숨겨져 있는 도구들이 나타납니다. 굉장히 숨겨져 있는 도구들이 많죠. 그러면 제가 하나씩 설명드릴 건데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일단 우선적으로 Eyedropper tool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Eyedropper tool 눌러 클릭하시고 이미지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요렇게 이미지가 확대가 됐어요. 확대가 됐는데 Eyedropper tool은 한마디로 색상을 추출하는 도구를 말해요. 작업을 하다가 내가 요 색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주황색이 마음에 들어. 그러면 이 도구를 이용해서 이 여기 색을 추출하고 싶은 이미지에 갖다 대시고 왼쪽 마우스 한번 클릭해 보시면 보이시나요? 여기 컬러 팔레트에 이렇게 전경색 색상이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여기에 나뭇잎 색상이 마음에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초록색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 색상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
그러면 요렇게 색상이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색상 이렇게 가져가면 색상이 이 이미지의 색상을 추출해 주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웹디자인이나 포스터 같은 거 만들 때 색상을 추출해야 되는 일이 많잖아요. 포토샵 작업을 할 때. 그럴 때 굉장히 이 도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무에서도 꼭 많이 사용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이 도구만 알아도 오늘 수업은 완성했다, 오늘 수업은 완벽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 다음은 3D Material Eyedropper tool인데요. 이 도구는 3D 입체의 이미지 색상을 추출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3D 입체 개체에서 색상을 선택할 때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요거는 저는 많이 사용하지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skip을 할게요. 그 다음에 컬러 샘플 tool입니다. 이 도구는 무엇이냐면 색상 샘플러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게 뭐냐면 저희가 패널에 대해서 알아볼 때 info 패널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패널에 색상 정보를 나타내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info 패널이 나타나면서 이렇게 색상이 나타나요. 요거 1번 여기 info 패널 요 색상을 찍으니까 info 패널에 이렇게 RGB라고 돼 있어서 이렇게 나타나고요. 또 여기서 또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요 빨간 거 한번 클릭을 해보면은 두 번째 찍힌 도구에 대해서 색상 컬러 값이 나오는 거 보이실까요? 이렇게 info 패널에서 색상 값이 나오는 도구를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 ruler tool이에요. Ruler tool은 한마디로 룰러가 자이잖아요. 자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병의 길이를 재고 싶어요. 그러면 ruler tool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 마우스를 처음 시작하는 부분 꾹 클릭하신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은 X 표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병의 길이를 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 길이가 여기 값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 룰러의 길이를 다 쟀으면은 취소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옵션 바에서 옆에 보시면 Clear라는 버튼이 있어요. Clear 버튼 클릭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요렇게 길이를 재는 도구를 말하고요. 그다음에 아래에 보시면 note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도구는 뭐냐면 한마디로 주석 도구예요. 내가 여기에 이미지 작업을 할 때 누구한테 전달을 해주거나 할 때 작업할 때 필요한 부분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주석 note tool을 선택을 하시고 해당 부분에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여기 보면 노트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이미지 작업 시 색보정 해주세요. 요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요렇게 작업이 완료가 된답니다. 이렇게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입력한 내용이 나오고요. 지워주고 싶을 땐 지우기, 휴지통에서 이 노트를 지우겠습니까? 하면 yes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노트가 없어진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엔 카운트 툴이에요. 이 도구는 이미지 작업을 할 때 몇 개가 필요한지 개체 개수를 세알릴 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요 빨간색들이 몇 개인지 알고 싶어요. 그러면은 카운트 툴을 선택을 하시고
이 이미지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계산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선택이 되는 도구를 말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지우고 싶잖아요. 그러면 옵션 바에 보시면 클리어 버튼 있어요. 클리어 버튼 선택을 할게요. 한 번에 이렇게 없어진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간단하지만은 일상생활에서 이미지 작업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도구예요. 그 중에서 제2 스포이드 툴이 엄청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 도구만 꼭 알아주시고 나머지는 작업을 하실 때 꼭 필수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작업할 때 조금 더 편리하시다면 많이 사용하는 도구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좋은 강의로 찾아뵙는 도비마스터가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도비가 되겠습니다. 그럼 모두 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은 좋아요.